오늘은 속초항에 와서 고기를 잡았습니다. 오늘 잡은 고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잡은 물가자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요. 오늘 속초항은 날씨가 아침에 비가 왔는데 너무너무 좋네요. 사람들도 많이 오고 물가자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요. 물가자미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아가 으야꼬 으야꼬 어머머 아가 으야꼬. 물가자미 이거 내 뱃속에 들어오면 맛있죠. 물가자미 이거 최고 맛있는 거예요. 귀한 생선입니다. 물가자미. 오늘은 차박을 하려고 텐트를 쳐놓고 텐트 치고 불멍도 할 겸 불도 지펴놓고 우리 롤리도 와 있어요. 텐트도 치고 뒤에는 저기 캠핑카, 저기 우리 아는 지인께서 캠핑카도 오시고 제 차 <laughs> 저는 차박을 하러 왔습니다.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차박 내부 이렇게 해갖고 저는 여기서 잠을 잘 거예요. 차박 뒤로 보여드릴까요? 짜잔. 저는 오늘 여기서 잠을 잘 거랍니다. 차박 둘이 자기 딱 알맞아요. 하지만 저는 오늘 혼자 롤리랑 둘이서 잘 겁니다. 괜찮죠? 이제 야간을 했으니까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어요. 화이팅!